저 물병이 없으면 난 이제...
야, 내가 니들 가지고 어떻게 돈을 벌지 생각 좀 해볼 테니까 조용히 입 다물고 여기 있어.
지환아, 저 아저씨 누구야? 이영수한테서 도망치려고 밤에 돌아다니다가 저 아저씨가 도와준다고 해서 따라갔는데 날 때리고 도둑질을 시켰어. 우린 이제 죽었어.
그렇게 우린 두려움에 떨며 한참을 울었다.
이영수가 널 괴롭힐 때 내가 도와줬어야 했는데 너한테 찐따라고 했던 거 미안해. 직접 당해보니까 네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겠더라. 친구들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서 더 괴로웠어.
어, 그래? 지금 바로 넘길게. 자, 너희들 받아주겠다는 곳 찾았으니까 이제 신나게 한번 가볼까? 얘들아, 나와.
사장님!
자, 응급처치도 했고 이 차를 마시면 아픈 것도 금방 나을 거야.
아, 감사합니다. 이제 또 이영수한테 돌아가면 우리 신고하자. 걘 신고도 겁내지 않아. 걔 아버지가 유명한 기업 임원이라 돈으로 다 막아버려. 그래서 지난 학교에서 큰 사고를 치고도 그냥 전학만 왔다고.
너희에겐 지금 이게 필요할 것 같구나.